교복 입었지롱. 색감 너무 예쁘게 나오는데? 10시. 10시 2분. 나도 고등학생 되고 싶다. 아, 더울까봐 걱정돼. 날씨가 무서워 이제. 휴, 더워.
그거보다.
교복 너무 예쁘죠? 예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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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죠? 스타벅스. 아, 너무 더워.
여기도 소 있어.
어디? 아, 맛있겠다.
야키니크.
소고기. 나도 야키니쿠 먹어보고 싶다.
여기 구경할까?
아, 여기 예쁠 것 같은데 가볼래?
여기 구경할래?
좋아.
お伺いいたします。
아, 나 먹고 싶은 메뉴가 있었거든?
こちらのメニューもございます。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왜냐면은 헉, 이거 맛있겠다.
이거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이거 있나?
I we don't have, yeah.
없어?
아, 그렇구나.
이거
No, it's already
<laughs>
어,
finished.
뭐야?
눈 뭐.
Now it's peach, strawberry.
아, 근데 피치도 맛있겠다.
아, 주희 딸기 먹어. 내가 peach 먹을게.
이거 딸기 맞아?
오른쪽은 딸기고 왼쪽은 peach잖아.
어, 그러게. 아, 히토치, 히토치. 아니, 그게 아니라 어제 유니버설에서 물가가 너무 비싸서 스타벅스가 싸 보인다고.
아,
お渡しし ます。
우리 건가?
ストロベリーとピーチで。
아! 와!
はい、ストロベリーで。
오, 맛있겠다. 너무 귀여운데? 어머, 후. 큰일 날 뻔했네.
벌써 사고 칠라 그래.
휴, 다행히 안 나갔어.
ピーチフラペチーノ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맛있겠다. 여기 시장 같은 데인가 봐.
먹을 만한 길거리 음식 없나?
타코야끼래. 맛있을까? 타코야끼 어제 실패했어도 좀 무서워. 8개씩이나 파네. 타코야끼?
たこ焼き8、12。
하치.
8、食べます。持って帰ります。
뭐라고?
어때?
못돼? 어, 못돼.
食べる。持って。あ、食べる。
응. 못돼, 못돼.
持って。はい、よ。
너무 많아.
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もう一個全部。
5点。
ソース、ソース、スパイシー。
어, 뭐 먹을래?
ネギとかチーズのトッピングはいいです。
이거? 그래.
はい、がサーベイです。
넘버원이 맛있다. 이거 우리 거야? 어제보다 맛있을 것 같은데? 오늘 성공할 수 있겠지?
中身熱いので気をつけてください。
와, 너무 뜨겁다. 너무 뜨거, 너무 뜨거, 너무 뜨거. 먹어봅시다.
자, 하나 집어봐.
어머!
맛있지? 뜨거워?
씹을 수가 없네. 어제보다는 맛있다. 네, 우리 한국에 데리야끼 소스에 길들여졌나봐. 너무 뜨거워, 근데.
간장 맛도 있었잖아.
아, 배불러.
너 잘 먹었어?
거의 다 먹었다. 한국어. 유명하다는 만두집이라고. 이게 엄청 맛있대. 무슨 맛 먹지? 근데 무슨 맛이 유명한지 모르잖아. 이렇게 먹을까?
15개. 10개 먹자.
아,
10 piece.
응.
Take away, eat now.
아, takeaway.
Take away, okay. 餃子10 piece, 360円です。餃子10 piece.
아, 오케이, 오케이.
餃子ソースと chopstick wet tissue です。
우와, 친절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날아가서 먹을 거지요. 날씨 너무 좋다. 난바역으로 갑니다. 난바역이 です. 킨테츠 라인으로 가보시죠. 여기 있잖아, 나라 방면. 짜잔. 나라로 갑니다요. 짜잔 짜잔. 나라 공원은 여기 2번입니다. 2번. 우와, 너무 오랜만이다 여기. 올라갑니다. 슝. 날씨가 오늘도 좋다 못해 뜨겁고 살인적인데? 미쳤다 진짜. 와, 근데 여기 너무 예쁘다, 그치? 너무 초록초록 파랑파랑 청량해. 조금만 더 가야 돼. 저기 초록 색깔 숲으로 가야 해. 근데 그늘로만 와도 좀 살 것 같은데? 대박. 이래서 그늘로 다녀야 되나 봐. 이렇게 완전 조용해. 잠깐만, 나 팔 너무 아픈데? 팔이 부어서 신발이 안 들어가. 본다. 진짜 여름이었다.
나 얘한테 응?
여기 봐봐, 여기 있잖아.
뭐야,
사슴이다. 헐랭. 사슴 발견. 여기 있잖아, 사슴. 안녕. 여기 다가가면 밥 주는 줄 알고 달려온대. 우와, 짱 커. 무섭다. 뒤에도 따라온다고. 먹을 거 보고 바로. 들어가 볼래, 안쪽으로? 안녕, 난 밥 없어. 미안.
오.
으악, 무서워. 너무 커. 얘도 예쁘다. 나 없어. 미안. 없어. 미안.
이거? 이거 만두인데?
만두라고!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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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미안하지만 나 없단다. 와우. 와, 여름이다, 여름. <laughs> 애기 무서워. 왜 초록불인데? 초록불인데. 나한테 뭐라 해? 여기서 다들 간식 먹는데 벤또 먹고 있어. 뒤쪽에 앉자. 맨두 도시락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라짜란 짠. 와, 맛있겠다. 교자만두 도시락.
이렇게 간장 위에 뿌려줘?
그냥 한번 뿌려서 먹는 게 좋을 듯. 여기다 뿌릴까? 아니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할까? 신기한 간장인데? 와, 너무 시원하다, 여기. 명당이다. 완전 맛있어 보여. 맛있겠다. 먹어볼게. 너무 시원하고 맛있다.
여기서 일하는 사람도
응?
일하다가 화나면 앞에서 사슴 볼 수 있잖아.
<laughs> 벌써 4개밖에 안 남았네. 싸고 다시 왔지롱. 와, 샀다, 샀다, 샀다. 어떡해, 먹지마. 저리 가. 오지 말라고. 제가 자꾸 와요. 오지 말라고. <laughs> 재밌는데? 메롱.
<laughs>
<laughs> 짜증나서 나 때리는 거 아니야? 알았어, 나 하나 줄까? 그래, 달라고?
어, 뭐야?
아, 이렇게 먹어, 먹어, 먹어. 너 어떻게 알았지? 사슴. 사슴 저기 내려갔다. 안녕. 냄새가 많이 나나? 미안하지만 나 없어. 제발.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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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진짜야. 저기 가볼래, 한번?
완전 사슴 한가운데인데?
저기 완전 사슴 덩어리야. 나 아니다.
없어.
나 없다. 진짜다. 헐, 완전 새끼다. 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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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귀여워. 아, 와, 얘 짱 커. 너무 무서워.
너무 예쁘다. 사슴공원에서 딱 2시간 놀았다, 우리. 근데 너무 무서웠어. 다 먹었는데도 계속 공격해.
응. 가방에 냄새가 남아있어서 그런가.
냄새가 그렇게 빨리 배나봐. 오늘 사슴 진짜 애들이 다 물었다고 두 번이나.
제 옷에 사슴 침 묻어 있겠다.
그럴걸? 침 냄새 날걸?
으악.
여기 완전 청량해서 좋아. 그죠?
그러니까 하늘이 완전 좋아.
하늘도 너무 예쁘고 초록초록하고 건물도 예뻐.
일본은 올 때마다
구름이 너무 예쁘다. 그치? 아, 여기 동네가 너무 예뻐. 그러네. 맛집이네. 나 다이소 가볼래. 다이소 갈래. 우와! 다이소다, 다이소. 뭘 사면 좋을까나. 아니, 스티커 너무 귀엽지 않아? 이거랑 마멜이랑 그리고 여기도 있지. 헬로키티까지. 어머, 크롬이 너무 귀엽다, 근데. 다 사도 되는 거야? 귀여워. 헉! 이거 뭐냐? 너무 귀엽다. 대박. 시작. 110원이라니? 이제 도톤보리로 갑니다. 사람 너무 많아요. 사람 너무 많아. 사람 너무 많아.
우와.
이게 바로 도톤보리? 여기 맛집인가 봐. 우와, 딸기 케이크 뭔미? 우와, 대박 사건. 나 이거 먹고 싶다. 우와, 맛있겠다.
뭔데?
맛있겠다. 딸기 모찌인가?
안돼, 밥 먹어야지.
응, 알겠어. 우와, 크로미샵.
와, 산리오 타운.
우와, 나 여기 갈래. 야, 여기서 도시락통 좀 사자. 헉, 너무 귀엽다. 에바야, 미쳤어. 이건 뭐냐? 너무 귀엽다. かわいい. 우와, 귀엽다. 올라가 봅시다. 조그맣구나. 헐, 이거 뭐야? 너무 웃기네. 부채야? 우와, 너무 귀염이. 아, 너무 귀엽다. 헐. 이런 거야, 내가 원한 거.
응? 그러게 이거 딱
이런 거 스댄컵이면서 또 완전 내 스타일인데? 사이즈도?
사.
에바야, 무슨 색 사지? 어떡하지?
<laughs>
24,000원? 26,000원?
적당한데?
나쁘지 않은데? 아니, 왜냐면 내가 원래 이 정도 사이즈 살라 했거든?
사실 비싸. 아.
근데 일본 가서 살라고 안 사고 있었단 말이야.
아, 진짜?
왜냐면 거기 이런 거 많잖아, 귀여운 거.
쿠로미 살 거야?
그러니까 제일 이쁘지 않아요? 헉, 도시락통도 내가 여기서 살라고 안 사고 기다렸다니까?
쿠로미 사?
아, 미치겠네. 진짜 너무 귀엽다. 와.
왜?
<laughs> 이게 뭐죠?
도시락통도 산다며.
이 도시락통 맞나? 네, 이런 컵 사고 싶어서 일본에서 안 살라 기다렸잖아. 에헤, 귀여워. 컵. 아, 귀여워.
최고야. 너무 예쁜데? 아, 귀엽다. 오.
얘가 진짜 귀여운데?
파란색? 이거?
어, 얘가.
그치? 너무 예쁘지? 오.
はい。
스댄이라 좋아.
えはい。
끝, 끝.
사가지고 싶겠다.
너무 귀엽다.
이대로 넣어도 돼?
가방도 귀여워.
6501円ごい たす頂戴いたしました。
아, 오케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 す.
じゃあ、please choose one.
어머, 대박. 나 하나 준대.
얘
크로미?
はい。
어머. 미쳤네. 진짜 너무 귀엽다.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성공적이었다. 캐릭터 좋아하면 무조건 가세요. 와, 도톤보리다. 여기 오니까 진짜 오사카 온 것 같아, 그치? 여기를 와야지 진정히 왔다고 할 수 있지. 왜 누가 날 사진 찍어준다는 거야?
모르겠는데?
아저씨. 나 여기서도 찍어줘. 아, 예쁘다. 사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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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습니다. 오, 그러네. 짜잔. 여기 잘 보이잖아. 아, 더워. 더워, 더워. 가자요. 이게 뭐지? 아르카? 아까 그곳으로 또 와버렸습니다. 뭐야? 어떤 아저씨 있다. 아, 귀여워. 여기 아니야? 샤브와라에 왔습니다. 네. 와, 샤. 후타리드.
はい、どうぞ。はい、you can choose shabu shabu or sukiyaki. One person, one pot. Warai is not Japanese. Okay, Italian pork, American beef, and pork and beef mix.
아,
일본 돼지고기, 일본 소고기, 일본 돼지고기, 소고기.
와라이 소고기? 와라이 소고기?
이게 난 미국산으로 먹을까봐.
나도 미국산으로 먹을 건데. 여기서 국산 소고기라 해봤자 우리한테 외국 소고기라고.
이거? 아, 1780원이는 돼지고기용이었구나. 우와. 물이다, 물. 짜잔.
不，只要是微笑的，都是别的国家的，都是进口的。
다 넣어? 와우. 다 넣는 거 아니야?
후다닥 달려있는데?
아, 잘못했나?
네? 돌아가는데?
불이 너무 세서 그래. 아. 아. 어머, 어머, 대박. 이렇게 먹는 거였구만. 당황하셨어. 내 행동에 너무 놀랐네. <laughs> 아.
아, thank you. 맛있다. 왜 한국에서는 이런 맛이 안 날까? 난리 법석이구만. 스키야키 소스는 사가고 싶어. 집에서 이거만 있으면 해먹을 수 있어. 사갈까 하나?
它真的可以这样子。
어, 没事。
넌 먹었어?
응. 우동면이 특이해. 동글동글하죠. 칼국수 같아. 응? 뭐야?
레몬 아이스크림?
아, 우리 집 앞은 맛집이 참 많아. <laughs> 귀여운 거 있다 여기. 우리 집 가는 게 이거 맞아? 온천 온천 온천. 얼굴이 너무 가볍네. 아야. 난카이선 타고 신이마미야역으로.
신이마미야에서 그 오사카.
환승 환승. 맞겠지 뭐. 어디로 가지? 신이마미야? 고야선? 우리 파? 여기야. 여기 맞는데? 아니 나 맞다니까. 날 안 믿어 이 사람이. 고야선이라고 이렇게 잘 써있는데 왜 안 믿지? 내가 이렇게 잘 알아놨는데? 일본은 왜 이렇게 쓸데없이 열차가 많아?
맞아, 그러니까 복잡한 게 있어.
여기서 사자. 한코쿠고 벤텐초 끝다리 먹어라. 먹으라 했다. 안 들어가네. 안 먹어. 먹었다. 여기 있네 동그라미요.
普通電車ご利用のお客様、2番乗り場へお越しください。
대화시마이마. 들어갑시다요.
The doors on the right side will open. Please change here for the JR Namba Station. In some places.
출구. 어?
나왔다. 우와, 여기 되게 시골 같다.
응.
어떻게 조금 같다고 시골이네? 여기 완전 시골 같아, 진짜.
어떻게 건너가지?
신이미마역 메가 돈키호테로 갑니다. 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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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키호테. 왜 이렇게 더워? 왜 돈도 못 벌었어? 왜 이렇게 덥게? 와우! 바이크! 와,
그래도 여기 안은 좀 많네.
사람 졸라리 많다. 나는 오늘 여러 가지를 살 거기 때문에. 이거 대박인데 이거 너무 귀엽지 않니? 아! 너무 귀엽잖아. 이거 어때? 이거 15,000원인데 살만해? 왜 이렇게 비싸? 가격은 똑같거든? 뭐가 더 예뻐? 얘랑 얘랑 둘 다 15,000원이야.
둘 다 15,000원이라니?
이게 더 이쁘지?
아, 같은 곳에 있었어?
아니, 얘는 여긴데 가격이 똑같아.
어.
와, 너무 귀엽잖아. 어떡해. 이번엔 뭘 사볼까나? 여기 뭐야? 와, 재미없는 거다. 비오레 이거 쓰고 있는데 나쁘지 않던데. 전 풀이 다 썼는데 한번 써봐.
이거
응, 15kg.
다 들어가는 거야?
생각보다 많이 안 산 것 같지만 은근 많이 샀어.
생각보다 많이 안 샀다고? 우리 둘이
나 많이 샀어.